네, 이 문제가 된 노인복지센터 건립 부지 안건은 광진구의회 임시회 마지막 날 진통 끝에 최종 부결 처리됐습니다. 의회 승인이라는 절차를 무시한 매입 계약을 승인하지 않겠다는 결론을 내린 건데요. 계속해서 김진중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회 끝에 늦은 저녁까지 이어진 기획행정위 회의에서 의원 표결 결과는 3대3. 구의회 승인 없이 구청이 계약부터 했다는 이유로 노인복지센터 건립 부지 매입을 부결시킨 겁니다. 상임위 심의 안건을 최종 처리하는 임시회 마지막 날. 개회 시각이 지났지만 본회의장은 텅텅 비었습니다. 1시간여가 지나서야 본회의가 열렸지만 의원 일부는 불참했고 부의장이 대신 의사봉을 잡았습니다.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선배 동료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본회의에 관련 안건이 상정돼 또다시 의원 표결에 붙일 것으로 예상했지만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서울특별시 광진구 구유재산관리계획안이 부결되어 본회의에 부의하지 않기로 의결하였습니다.
구의회는 추경 예산안에 올라온 노인복지센터 부지 매입 관련 예산 7억 5,300만 원도 전액 삭감했습니다. 광진구의회는 오는 26일 24일간의 일정으로 정례 회기에 들어갑니다. 이번에 부결된 구유재산관리계획안이 재상정돼 또다시 심의를 받게 될지가 관건입니다. 서울뉴스 김진중입니다.